YBM HSK 전략의 신 5급 듣기 제2부분 7강 화제 제시 세부 내용 파악. 여러분, 1강부터 6강까지 지금까지는 여러분과 제가 함께 듣기 1, 2부분의 대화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죠. 지금 7강부터는 드디어 듣기 두 번째 부분 단문 듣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은 당연히 대화보다는 상대적으로 단문 듣기를 상당히 어려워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단문 듣기와 독해 세 번째 부분의 지문 독해 부분은 문제 유형과 문제 푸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단지 듣기 부분은 듣고서 푸는 문제, 독해 부분은 보고서 푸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단문 듣기 부분과 독해 세 번째 부분, 지문 독해 부분은 문제 푸는 방법과 유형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단지 듣기 부분은 듣고 푸는 문제이고 독해는 보고서 푸는 문제일 뿐 방법상의 차이만 있을 뿐이죠. 그러면 이렇게 어려운 단문 듣기를 우리가 어떻게 공부하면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네. 학습하기 전에 우선 문장의 구조와 종류를 먼저 알고 시작을 하면 접근이 상당히 쉬워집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문장은 크게 이야기가 들어있는 서술문과 그리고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객관적으로 설명을 하는 설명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문인 경우에는 맨 앞부분에 주인공이 등장을 하죠. 이 주인공의 소개가 나오는가 하면 아니면 왜 이렇게 행동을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하는지 화제 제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이 주인공이 겪은 일에 대해서 소개가 되고요. 맨 마지막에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주제문이 나오게 됩니다. 설명문도 맨 앞부분에 화제 제시 부분에는 어떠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할지 이 설명하는 대상에 대해서 정의가 내려집니다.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는 구체적인 특징, 이유 등이 설명이 되겠죠. 이렇게 문장 구조와 종류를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그리고 연습을 하면 접근이 용이해집니다. 문제 유형을 알아볼까요? 화제 제시 관련 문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녹음 앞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주인공의 소개 혹은 이 주인공이 어떤 행동을 하려는 이유 혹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에 해당하는 문제는 모두 이 앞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세부 내용 관련 문제는 당연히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중간 부분에서 문제와 정답이 들어있겠죠? 주로 什么,怎么,怎么样,为什么 등을 사용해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략 1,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사하다, 搬家, 옮기다, 搬. 옮기다는 뒤에 구체적인 물건을 옮기다 라는 말로 쓸 수 있습니다. 그 밑에 화분을 옮기다 한번 읽어볼까요? 搬花盆. 감상하다, 欣赏. 이 감상하다라는 단어는 지금 듣기 부분에 나오기는 했지만 실제로 독해나 쓰기 부분에 단골로 출제되는 필수 단어입니다. 이 감상하다 뒤에는 看, 听, 读, 보거나 듣거나 읽는 것을 감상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면 风景, 경치를 감상하다, 欣赏风景. 音乐, 음악, 음악을 듣다, 감상하다, 欣赏音乐. 美文, 좋은 글을 감상하다, 欣赏美文과 같이 사용이 되죠. 밑에 최선을 다하다 라는 성어가 있네요. 시작! 읽어볼까요? 시작! 全力以赴. 이 최선을 다하다와 관련된 단어는 아래 단어 尽全力 앞에서도 나왔었죠? 尽全力 다 努力, 노력과 관계가 있는 단어인데요. 이 최선을 다하다라는 단어는 특히 듣기, 단문 듣기 부분에 핵심 단어로 잘 나오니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오른쪽에 도움을 청하다, 求助. 네, 빈출 단어 확인해 볼게요. 전략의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A, B, C, D 선택항을 한번 보니 A번에 이사하다, 搬家, 두 번째 화분을 옮기다, 搬花盆, 세 번째 그림을 그리다, 画画, 네 번째 欣赏花盆里的花, 화분 안에 꽃을 감상하다. 내용이 다르네요. 녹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一个小男孩想把一盆花搬到院子里，可是那盆花太重，他怎么也搬不起来。在一旁看报纸的父亲第一次看到儿子的行为后，在旁边鼓励他：“只要你全力以赴，就一定能搬起来。”小男孩听了父亲的话后，更用力地去搬花盆。但是不管小男孩怎么使劲儿，也没能把花盆搬起来。
他对父亲说：“我已经用尽全力了。”父亲摇了摇头，说：“你没有，因为我就站在你旁边，你却没有向我求助。全力以赴是想尽所有办法，用尽所有可用资源。
一，小男孩在做什么？
小男孩在做什么? 남자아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네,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주인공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왜 이렇게 하는지, 혹은 이 주인공에 대한 소개는 맨 앞에 도입 부분에 있다는 거 잘 알아두세요. 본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一个小男孩, 한 남자아이가 想把一盆花, 화분 하나를 搬到院子里, 정원으로 옮기고 싶어 했습니다. 질문에서 小男孩在做什么? 남자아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을 했죠. 하려고 하는 거 도입 부분에서 一盆花搬到什么什么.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네, 적용 문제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단단하다, 结实, 회복하다, 恢复, 완전하다, 完整, 경치가 좋은 곳을 구경하다, 游览景点, 경치가 좋은 곳을 구경하다, 游览景点, 동그라미, 圆, 잘라내다, 切去, 切去, 일부가 손상되다, 残缺, 残缺. 네, 단문 듣기 단어는 특별히 정리할 건 없고요. 이 단어의 뜻과 발음만 알아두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핵심 단어만 읽어보았습니다. 시험 빌출 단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의 단어는 복습을 할 때 개인적으로 한번 살펴보세요. 적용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선택항의 단어를 보면 A번에 더 튼튼해지고 싶어서 想更结实. B. 완전하게 회복하고 싶어서 想恢复完整，恢复完整. C. 아름다운 곳을 구경하러 가고 싶어서 想去游览景点.
D. 嘲笑 비웃다. 사람들한테 비웃음을 당하고 싶지 않아서 不想被人嘲笑. 녹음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有一个圆不小心被切去一块，变得残缺不全。为了让自己恢复完整，他决定去寻找被切去的那一部分。因为不完整，它滚动得很慢，但也因此能够欣赏周围的风景。有时会看见美丽的花朵，有时会和毛毛虫聊天，感到很快乐。一天，他找到了一个非常合适的碎块，他很开心。他把碎块拼上，终于又成了一个完整的圆，能飞快地滚动了。然而，他发现，因为滚动得太快，他再也无法细心地欣赏这个多彩的世界了。最终，他还是把补上的碎块丢在路旁，重新开始慢慢滚动，享受悠闲而又多彩的生活了。
一，那个圆为什么要寻找被切去的那块儿？
네, 잘 들어보셨나요? 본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질문에서 那个圆 그 동그라미는 为什么要寻找 왜 찾으려고 했습니까? 被切去的那块 떨어져 나간 조각을 왜 찾으려고 했나요? 이유를 물었으므로 맨 위에 화제 제시 부분에 정답과 질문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 문제는 첫 번째 문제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본문 위에 화제 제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为了让自己恢复完整 자기를 완전하게 회복시키고 싶어서 그래서 他决定去寻找被切去的那一部分. 그는 결정했습니다. 去寻找 찾으러 가기로 被切去的 떨어져 나간 那一部分 그 일부분을 찾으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답은 B. 想恢复完整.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화제 제시 세부 내용 파악 문제이기 때문에 중간의 부분은 전체적으로 제가 해석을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화제 제시 부분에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하면 훨씬 쉬워집니다.